아니, 와, 하루 만에 집과 농장이 이렇게 됐네. 와, 세상에 한겨울에 내리던 눈이 이렇게 엄청 쏟아졌네. 우와, 야, 그 서울에도 폭설이라 그러더니, 야, 뭉치야, 견생에 이렇게 많이 쌓인 거 처음 보지. <laughs> 아, 와, 저 나무가 저렇게 가지가 저렇게 됐네. 하긴 이렇게 떡눈이 오게 되면은 피해가 생겨요. 이게 예쁜 소나무에 이건 눈 치우려면은 빨리빨리 녹아 내려야 되는데, 치우는 것보다 이게 뭐냐, 이게, 어우, 이거는 뭐 소나무가 요 밑으로 들어가도 되겠다. 짠! 짠! 어이? 소나무가 있잖아. 눈에 뒤덮여 가지고 눈 밑에는 따뜻하네. 아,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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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카메라에 샹, 샥. 이게 뭐냐. 어우, 완전히 눈밭이야. 이 위도 이게 주저앉아서 이거 어떡하냐. 잘못하면 터지겠다. 으쌰. 으아, 으아, 으아. 아, 얘도 그냥 완전히 눈을 뒤집어 썼네. 와, 리아카에 눈이 꽉 찼어. 이게 뭐냐. 아, 우리 텃밭에 고라니 망이 무너졌다. 아, 무너졌어도 뭐 녹으면은 일어날 거야. 왜냐하면 휘는 걸로 내가 만들어 놨거든. 아, 엄청나네. 응? 아, 내 캠핑장은, 아, 씨, 가마솥도 완전히 뒤집어 썼네. 으여여여여. 어디 가보자. 아, 내 푼푼집도 이 모양이 됐네. 와, 예쁜 거야? 오늘 나가야 되는데 차도 눈이 완전히 뒤집어 썼어. 푼푼집도 이렇게 됐어. 이야, 메타세콰이어는 자라는 게 항상 꽃장 자라거든. 꽃장 자라는데, 눈을 이렇게 뒤집어 썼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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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런데 내가 만든 그 골프망이 있잖아. 골프망, 골프장. 눈이 저렇게 쌓여가지고, 와, 터질 만큼 쌓였네. 구멍이 숭숭 돼 있는데 어떻게 사이로 눈이 안 빠지고, 이게 떡눈이 이게 문제라고. 습기를 많이 먹어가지고 망 사이사이로 내려오질 못하는 거지. 얘도 요렇게 됐네. 이게 이렇게 돼버렸네. 터질 것처럼. 와, 완전히 배불뚝이가 됐어. 아, 짠. <laughs> 이게 이거 언제 다 썼냐? 녹아내리겠지 뭐. 아, 마늘밭도 저렇게 되고. 하여튼 대단하네. 11월에 갑자기 이렇게 폭설이 내려가지고, 어? 엄청나. 어휴, 어휴. 저쪽에도 한번 가볼까? 여기는 이렇게 됐구만. 농장이 완전히 하얗게 덮였어. 보통 12월 말이나 1월 초 이때쯤 눈이 와서 하얗게 덮이기 시작하는데, 벌써 이렇게 11월 달에 하얗게 덮여버렸네. 어우, 니네들 잘 있니? 물이 따뜻할 텐데 아직은. 비단잉어는 보이네. 보이네. 비단잉어는 여전히. 이렇게 하얘. 온통 하얘졌어. 여긴 낙엽이 다 떨어지기 전에 벌써 눈이 와가지고 이렇게 돼버렸네. 대왕나무들은. 자, 하얀 길이 돼버렸어. 내 산책로가. 내 산책로가 엊그제만 해도 아, 낙엽이 좋다고 흥얼대면서 걸었던 길인데 세상에 며칠 사이에 아, 이렇게 되냐. 어제 눈이 이렇게 내리고 해서 뭐 11월에 눈 내리니 어쩌니 뭐 이랬는데 했는데 하루 만에 그냥 완전히 하얗게 덮여가지고, 뭐야, 내가 쭈글거린다고 눈 떨어지는 거야? 아, 야, 메타세콰이어가 좋은 게 나무가 질이 좋은 건 아닌데 <laughs> 나무가 별로 쓸모가 없대요. 물러가지고 톱으로 자르면 나도 아주 쉽게 자를 수 있어. 그런데 자라는 게 저렇게 곧장 똑바로 자라요. 일렬로. 예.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뭐 눈이 온다거나 아니면은 낙엽이, 예, 가을이 돼서, 예, 단풍이 든다거나 여름에 푸르다거나 이럴 때 보면은, 예, 메타세콰이어가 비교적 보기 좋은 그런 나무. 그래서 가로수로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여하튼, 예, 여하튼 11월에 이렇게, 예, 한방눈, 나쁜 말로 얘기하면 떡눈, 예, 한방눈이 내려서 기분이 좋긴 좋네. 눈썰매를 타야 되는데 눈썰매가 어디 갔지? 썰매가, 집사람이 끌어주진 않을 것 같아. 내가 집사람을 전에 태워줬었는데 이제는 안 타겠다고 그러네. 뭉치나 태워야 될지 모르겠네. 그 뭉치는, 이 눈밭에 뭉치를 한번 풀어줘야 되는데 어르신들도 안 오실 거고. 그런데 지금 뭉치를 풀어줄 시간이 없네. 아이 참. 아, 좋아 좋아. 저기는 웬 초록색? 웬 초록색이지? 뭔가 이끼가 난 것 같아. 아니, 하기는 아직은 겨울이 아니니까 뭔가 초록색이 아직 남아있겠지 뭐. 짠. 야, 이게 눈이 오는데, 니네 비단잉어는 아직 돌아다니네. 니네 안 춥니? 춥지? 비단잉어가 아직 돌아다녀. 세상에. 먹이를 줄까? 이제 날씨가 추우니까 제법 긴장했나 보네. 내가 가까이 가면 도망가게. 전만 해도 나한테 가까이 오더니만은, 쫀, 얘야, 얘야, 얘야. 이제 금붕어들은 어디로 다 잠수했나 보네. 아, 저기 큰 금붕어가 있다. 큰 금붕어. 여하튼 희한하네. 11월에 이렇게 눈이 오다 보니까 이렇게 눈 오는 연못을 보는 것도 <laughs> 처음이야, 이 연못에서. 하긴 뭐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집에 온통 나무들이 하얗게 뒤집어 썼어. 전에 한번 눈이 많이 와가지고 소나무 가지가 막 부러지고 그랬었는데, 온통 동글동글해졌네. 여기는 완전히 그 철쭉이 눈에 파묻혀 버렸네. 이거 치워야 되겠는데. 아, 철쭉이 늘어진 거 봐, 눈에. 아, 완전히 <laughs> 눈집이 됐어. 아, 예? 눈집이 됐어, 눈집이. 계곡이 전체가 이렇게, 와우, 아, 계곡 전체가 하얗게 하얗게 됐네. 자, 매실나무들도 전부 하얗게 눈을 뒤집어 쓰고, 우리 미니 사과들도 하얗게 뒤집어 쓰고. 그래, 날씨가 이 눈 오는 날씨치고는 엄청 따뜻하고 좋네. 눈 즐기기에는 그러네. 아주 좋아. 혹시 이 눈 경치를 좀 편안하게 춥지 않게 즐기려면은 딱 이런 날씨가, 기가 막히게 좋겠네. 근데 나무들이 고생이 많다. 빨리 시간을 내 가지고 나무들한테서 눈을 좀 털어줘야 될 것 같아. 11월에 엄청난 폭설? 떡눈? 이었습니다.